와, 하늘 좀 보세요. 여기는 어디냐면 밥 먹고 저녁 내내 돌아다니는 너무 좋네요. 바람이 너무 시원해서 오늘 이렇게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. 삼십 분짜리도 찍으세요.
네. 우리 저녁 먹고 꽃돼지하고 할 일 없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
계류 장내 음식물 반입 금지. 배가 안 보여. 근데 왜? 수상스키.
근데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
진짜 우와. <gasps> 진짜 비가 많이 와갖고
오, 물 많다.
물이 꽉 찼어요. 물이 꽉 찼어.
아, 물 많네. 그지?
오, 하늘이 너무 멋있다.
하늘이 너무 멋있대요. 한번 돌려보자 우리. 아, 바람도 불고.
어머, 단장님 위험한데 거기 왜 가세요?
수미 영상 잘 찍으라고.
그거 흔들흔들 안 해요? 우와, 좋다. 바다용 기분이네. 와, 저기 하늘 보세요. 우와, 너무 이쁘다. 하늘이 진짜 이쁘다. 하늘 장난이 아니다. 하늘 봐요. 진짜 이쁘지?
어, 저 비행기 간다, 비행기.
어?
비행기가 저 끝에.
어디?
저, 저, 저 끝에 저 가잖아.
와, 근데 저게
땡기가 보일라나?
땡기기가 보이긴 하는데 어디야?
와, 배는 하나도 없네.
그거네, 그거, 그거 가네. <laughs> 그거.
무슨 비행기인가 저게? 전부 날도 하나 이런 게 다 날아가던데 비행기예요?
어디?
숨어서 숨어서 구름에. 와, 구름 진짜 예쁘지, 연이야.
프랑스부터 갔나?
응, 구름 속으로 들어갔어요.
아, 저, 저, 저 나가서 이제 가네. 저 끝에.
어디?
어,
어디에?
저 끝에 나가서 가네.
여기 가요, 여기 가요, 여기.
비행기가 어디 있는데?
여기 있잖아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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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하얀 거 가네, 저 하얀.
근데 저기 비행기 헬리콥터에 희한하게 생겼네. 꼭 바람 불어가지고 뭐 뛰어나는 거 그런 것 같이 그래. 아우, 너무 예쁘다.
아, 모르겠어.
와, 여기 너무 좋죠. 여기 구미에 어, 지산체육공원에 수상스키 타는 곳이거든요. 어, 여기는 개인이 이제 수상스키가 있으신 분들은 배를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탄답니다. 저쪽에 누가 한 대 놔두고 여기 갔네.
저기 배 있다, 언니야. 저 배 찍어갖고 고향으로 가는 배 올려. <laughs>
저 고향으로 가는 저 배를 타고 가면 죽어.
아, 너무 좋다. 다온이 언니야, 다온이 언니 바다 찍을 때마다 너무 부러웠는데 여기는 낙동강이에요. 바다가 좋은데 낙동강에 여기 오니까 또 물이 많아가지고 좋긴 하네요. 나도 부산 바다 가고 싶다. 부산 해운대. 우리 언니 집에서는 광안리가 가깝더라고요. 광안리. 음, 너무 좋다. 으, 나 여기 이런 게 있어도 처음 와봐요, 오늘. 오늘 밥 먹고 우리 단장님이 여기 이런 게 있다고 데리고 왔어요. 진주 언니랑은 또 벌써 갔다, 저기. 어이구, 참말로. 나 너무 좋아하고 가기 싫다. <laughs> 지금 저녁 무렵이라 지금 일곱 시거든요. 일곱 시. 일곱 시여도 이렇게 훤하죠? 아니, 일곱 시 안 됐나? 여섯 시나 됐나? 시계를 봐야 되겠다. 아이고, 비가 와가지고 또 뭐 하겠네. 오늘도 멋진 거 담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여기 차 타고 한 번씩 와야 되겠어요. 바다라고 생각하고. <laughs> 근데 오늘 진짜 비가 와서 물이 많아서 그래요. 딴 데는 이렇게 물이 안 많아요. 벌써 차에 가서 타갖고 기다리고 있네. 영상을 못 찍겠네. 영상을 못 찍겠어. 와, 여기 지산체육공원 참 좋죠. 다음에 또 와봐야지. 나 혼자 와서 사진 많이 찍어가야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뭐 오자마자 차 타고 난리라.
아니 비가 와가지고 야 이거 오늘부터 나 공연해 실컷하겠다. 야 날씨 였다.
비밀, 비밀에서 비밀에서.
엄마 형 맞네 그래. 저는 거의 지금.
아니다. 딸내미.